패시브가 근데 확실히 평타 쪽이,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냥 모든 열린 가능성을 두고 만든 것 같아, 캐릭터를.
뭐가 들었을까요?
원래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은 게 아닐까요?
좋은 거래.
이 캐릭터도 평타로 써도 되고요, 스증으로 써도 되고요. 그냥 여러 가지 가능성을 제시해 놓은 게 아닌지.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오, 이쯤 되니까 좀 세네. 나이스.
마음의 평안이 얼마나
핫! 운석은 먹어야 돼요, 이거 가서. 운석 먹으러 갑시다. 음료수 좋다잉. 아주 기똥찬 걸로 준비해놨네. 프라가라 가나요, 이거?
붙여보고 싶은 물건이네요.
프라가라를 간 평타 쇼이치는 본 적이 없어, 근데. 에타를 간다, 차라리. 아니, 쿨감도 있으니까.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아니, 평타가 세니까 이거 그냥 잡아버리네.
뭐라고 있을까요? 인생은 돈이 아니지만 지금은 돈이죠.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잘 될 겁니다.
뭐하냐? 개꿀맛. 야, 미쓰리까지 줘버리네.
잘 될
아니, 너무 센데? 왜 이렇게 좋아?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야동 잘 잡는 거 너무 히트잖아.
좋은 거래입니다. 잘 될 겁니다.
응, 알아서 살고. 나이스. 갑치지 마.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아, 뭐 해야 되지? 퀴버 하나 가볼까? 퀴버도 나쁘지 않나요?
잘 아프진 않지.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미신 좋긴 한데 에타로 바꾸면 미신을 가겠지. 맞네. 에타를 무조건 먹는다 생각하고 하면은 미신이 괜찮긴 하네. 그러면 미부랑 에타 같이 가야겠다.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아니, 딜 적응 안 되네? 쇼이치가 원래 이런 캐릭터였나? 아, 딜이 심상치가 않아.
잃어버린 후회의 손이었습니다.
너무 잘 때려.
인기척이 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하! 여기 바로 나오겠다, 이러면. 이러면은 여기서 에타 바로 나오겠네. 파운드 케이크 버리라고? 음식의 소중함을 모르는 당신들이 나빠.
받아주세요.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때리네, 레온이. 아니, 좋긴 하네. 에, 좋긴 하네.
이런 섬에서 호텔이라니.
포스코어 갖고 와야 되는데.
수지가 맞았을까요?
위클이나 뭐, 위클 잡는 게 더 나을지도? 아, 저기 포스코어 있을 텐데. 아, 모르겠다. 그냥 가자.
원리
이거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요, 웬만하면? 안 오나? 불경이다. 내 환장이다.
신은 믿지 않지만 마음 편해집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버건디 바로 나오고. 카메라 버리고.
잘 될 겁니다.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어디 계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저기 있다.
눈 감고 계세요. 부르세요?
아, 이렇게 죽이는 건 좀 아쉽네. 딜이 뭔가 이상하다고요? 그래도 막상 실전 가면은 다를 수도 있어요. 기존 쇼이치보다 재밌을지도. 이 평타 싸게 은근히 재밌거든. 아, 이거 매우 큰 실수.
잘 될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바로 막아버리네. 나이스! 이게 바로 무지성 평타 쇼이치다.
좀 없지만 가치 있는 관심이었습니다.
호텔 오메가. 호텔 갑시다.
쓸까요? 사람들이 뭐라고 있을까요?
실베 개세겠는데? 13렙. 훈달라에 13렙.
좋은 거래입니다.
이게 보이네.
여기까지
컷! 좋아. 너무너무 좋아. 아무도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렇지. 오메가 내 거지!
잘 될 겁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맛있고. 흡혈마가 확실히 유지력 때문에 좋긴 하네.
공속 진짜 개빠르네. 단검이긴 단검인가 봐.
좋은 거래입니다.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수아 오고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저한테 오셔야죠 이제.
잘 될 겁니다. 싫다기보단 도망칠 수 없어요. 숨어볼까?
와, 나 죽을 뻔.
좀 지겹군요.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야, 톤파무스 존나 세.
물러나지 않아야
내 뒤 너무 미쳐가지고 톤파무스가 존나 세.
진짜 업무의
어, 방송 꺼진 거 아니죠?
투자 대비 괜찮은 방법.
방송 뭔가 이상한데?
잘 될 겁니다.
어떤 의견이세요?
좋은 거래입니다.
찾아주신
잘 가고. 쫄아가지고 스킬 쓰는 거 보소.
좋은 거래입니다.
버건디 들어간다! 뒤질 준비해라!
진짜 업무의 시작이고 물러나지 않아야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좋으세요?
아, 속 시원하네.
지배하고 있습니다.
헤르메스 갑시다. 치명 41%. 아, 치명이 좀 에바긴 하네. 신발 빼자마자. 헤르메스면은 유키한테 유리하니까 들고 갑시다.
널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새로 시간 지났으니까 됐어요? 오케이.
진짜 업무의 시작이고
성법이다. <laughs> 성법이가 있네.
여기 부품들 원가는 거의 잘 될 겁니다.
핫! 칼카컷? 와, 재밌다! 이거 후반 갈수록 딜도 세지네, 캐릭터가. 재밌네. 찍먹 후기 굉장히 재밌음. 성능은 뭐 써봐야 알겠지만 굉장히 재밌음. 모두 추천드립니다, 이거. 한 번씩 해볼만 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아, 이제 스증 쇼이치가 아닌 평타 쇼이치로 다들 넘어오신 것 같으니까 쇼이치 하신 분들이 한 번쯤 이제 어떤 캐릭터인가 하고 찍먹 해볼 만한 괜찮은 캐릭터인 듯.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소란을 떨고 싶네요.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잘 될 겁니다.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어떤 운동이세요?
좋은 거래입니다.
맨날 이렇게 막 아님 말고만 하려고 대기 중이야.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으세요?
그럴만하군.
있습니다.
들려드릴까요?
창작하기엔 더없이 좋은 죽어주시죠.
어떤 운동이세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안 돼! 아, 나 운석도 먹으러 가야 되는데.
받아주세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이야기를 들려드려.
아들감이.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운석은 여기서 뽑아야겠는데요? 아, 늑대 3렙이네? 대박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안 돼! 현우가 운석을 먹는다.
그럼 실패하셨군요.
우리 망했어. 한국에 누구 있었는데? 착각인가? 뒤졌대요. 뒤졌대요.
잘 아프진 않지만 누구보다 병원은 익숙하죠.
무효! 때려봐! 마, 때려봐라, 마.
잘 될 겁니다.
때려보래요. 오케이. 침묵 빠졌고. 싸우자!
받아주세요.
이걸 맞네.
좋은 거래입니다.
생존자
아이씨, 개빠르네, 미친. 아, 실수.
저런 실패하셨.
분신 썼는데 못 쫓아가는 거 에바 아닌가?
잘 될 겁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나이스! 너무너무 좋아.
금지 구역이
떨리는 걸. 이쪽으로 오시네?
잘 될 겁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와, 이렇게 개잘 잡네, 미친. 이게 캐릭터지. 지금 구해야 될 거 굉장히 많거든요. 호텔을 아싸리 가서 구해야 되겠는데요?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가차템 좀 만들어야 되는데 호텔 가야 될 듯? 가버리네, 이걸. 자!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두근두근! 다이어리! 나이스. 카메라 버려야지. 나이스! 가고 있다. 이러고 리본. 리본 연못에서 구하기.
활성화됩니다.
오호홍, 버건디 좋아요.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잘 될 겁니다. 저런, 실패하셨군요. 여기까지입니다.
나이스. <laughs> 이거 뭐 손짓이고. 은염도 괜찮긴 하겠다.
자원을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
키킥. 어? 더 대해반데?
산의 권한은 없습니다. 잘 될 겁니다.
나이스! 와, 큰일 날 뻔. 오! 와, 하필 마지막에 아이소리였네.
저는 언제나
아, 마지막에 아이소리였어. 큰일 날 뻔했네.